스카사 스승님, 예전부터 정말로 뽑고 싶었지만 더럽게 안 나오던 서번트 중 하나인데 이번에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과연 나와줄까요? 가죠. 이벤트 예장. 잘 나오긴 하는데 또, 또 예장만 잘 나오는 거 아니야? 그랬던 적이 너무 많아서. 서번트는 금태 안 주나? 호브 마지막. 자, 이제 돌. 가자. 아우, 또! 계속 예장만 쏟아지나? 어? 뭐 하나 나왔다. 드디어? 잠깐만, 클래스가 다른 것 같은데? 아, 제기랄. 아, 제기랄. 오성이 나오긴 나왔는데. 아니, 왜 하필.
아, 아탈도 하나 나왔네요. <laughs> 아, 드디어 나오나 싶었는데. 아니, 그러고 보니까 옛날 극 초반에도 스승님 대신 블라드 삼 세가 나왔던 기억이 있는데 또? 어? 없는 거다. 아니, 근데 왜 자꾸 픽돌이 나오는 거야?
私が来たからにはどうか安心なさい。すべての命を救いましょう。すべての命を奪ってでも、私は必ずそうします。
어, 와줘서 고맙긴 한데, 아니, 지금은 원하는 분이 따로 있는데. 오성 두 장 엄청 잘 나온 거긴 하죠. 근데 왜 내 기분은 미묘하지? 낱개로 마저 뽑을까요? 마지막. 아, 오성이 두 장 나왔으니까 무척 잘 나온 겁니다. 잘 나온 거긴 한데 스승님은 <laughs> 또 다음 기회를 노려야 하나요? 초창기 서번트인데 정말로 모시기 힘드네요. 에휴. 자, 돌이 더 생긴 김에 마저 쥐어짜겠습니다. 처음부터 오성 예장이지만, 어? 시작이 나쁘지 않아요.
すべてを燃やし、何もかも食らい尽くしてやる。
단 두 장을 돌렸는데 오성 예장이랑 사성 서번트 하나. 설마 초반에 운을 다 써버리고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는, 아, 이미 사성 서번트 하나 건졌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다고 하기는 좀 그렇죠. 하지만 원하는 건 그게 아니잖아. 과연. 아, 어? 사성?
어... 전체적으로 잘 나오긴 했네요. 역시 얼마 전에 오성 두 장이 나와가지고 또 연속으로 얻긴 힘드네요. 문제는 그 최근에 나온 오성들이 원하지 않던 애들이라는 거. 쉽지 않네요. 마음대로 안 되네. 길가메시. 이 녀석도 초창기 서번트인데 저는 아직도 없네요. 이번에 가볼까요? 바로 돌. 아니 예장만 어? 뭐 하나 나왔다. 서번트? 하필 하필 좀 쓸만한 걸 주세요. 새 슬롯 일단 없는 거죠. 예장은 무지하게 잘 나오네. 니토크리스 부계정에는 없었나?
サーバントセイバー、ランスロット、参上いたしました。ひとときではありますが、我が剣をマスターに捧げましょう。
サーバント・キャスター。天空の神ホルスの化身、ニトクリス、召喚に応じました。このようにファラオではありますが、私はあまりに未熟の身。故に、今回だけ特別に、あなたを同盟の相手と認めましょう。ですがその前に、言うべきことは言っておきます。
응?
頭を垂れなさい。不敬ですよ。
응? 응? 이것들이 일단 새로운 애들은 반갑고 짤짤이까지 맞춰가죠. 그러고 보니 젤릿이 한 장도 없는데 한 장만 나와주지. 호스 마술이라도.
마지막이죠. 이런 사성 세 장이면은 나름 괜찮게 나온 거긴 한데 초반에 워낙 부계정은 운빨이 좋았다 보니까 좀 아쉽네요. 도둑놈 심보인가요? 자, 여러분, 이리야 픽업날입니다. 돌이 없었는데 넷마블에서 줬다가 뺏었다가 다시 줬어요. 이리아랑 미유 그리고 오성예장까지 뭐든지 좋은데 나올까? 좋아요, 예장. 어, 좋아. 풀돌은 무리겠지? 어? 사성. 아니, 왜 하필 저 녀석이 이벤트 예장들이랑. 아니, 근데 <laughs> 니가 왜 나와? 아니, 미유 달라니까. 풀돌 시키고 싶은데 돌이 모자란가? 아, 돌이 몇 개 없었지만 잘 나왔네요, 이 정도면은. 근데 사성이 왜 또 픽돌이란 말인가? 음... 뺏어갔던 출석 보상을 다시 주니까 숫자가 꽤 되네요. 매일매일 주는 개수가 장난 아닌데? 이만큼이나 뺏어가려 했던 거야? 생기는 족족 돌려보죠. 목표는 사실 서번트보다 예장입니다. 창옥의 마법소녀 예장, 풀돌이 가지고 싶은데 이미 두 장 나왔고 세 장이 더 나와주려나? 어? 사성 서번트 하나, 베어울프.
창옥의 마법소녀 세 장이 더 나와야 되는데. 좋아 좋아, 나왔죠? 이제 앞으로 두 장. 두 장만 더. 이벤트 예장은 평소에 잘 나왔잖아. 아무리 잘 나왔어도 오성 예장은 쉽지 않나? 호부 스물네 장에 오성 예장 한 장. 과연. 좋아 좋아, 한 장만 더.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나올 것 같은데? 아, 낱개로. 마지막 한 번. 아, 한 장이 부족하네요. 출석 보상이 아직 남았으니까 마저 다 받고 조금 이따 더 돌려보죠.
이제 이벤트 오성 예장 한 장만 더 있으면 풀돌이죠. 한 장만 더 주라. 저거 말고 너서리. 어? 좋았어. 나왔죠? 됐어. <laughs> 원하는 걸 다 얻었습니다. 역시 이벤트 예장은 잘 나오네요. 창옥의 마법소녀 다섯 장 다 모았습니다. 앞으로 잘 써먹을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이번 뽑기는 여기까지.